요즘 트렌드한 디자인이네. 이거 한번 설명 한번 해줘요.
브이에스 쓰리라고요. Single dosing grinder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피 담아서 부으시고요.
음. 아,
담아서 그라인딩 하시면 되고요.
뚜껑. 오, 소리 봐.
네.
엄청 조용하네.
엄청 조용합니다.
어,
이 제품의 특징은 저속 그라인더입니다.
네. 아, 저속 열 발생이 적네.
예, 그래서 백 와트 모터를 쓰고 있고요.
네. 네.
백삼십 알피엠, 삼십팔 밀리미터 conical bur이고요.
네. 네네. 네.
풍미가 기가 막히고요. 그 다음에 아, 기가 막힙니다.
그래도 믿을 수가 있어야지, 이거. 예?
이미 뭐 이미 수많은 유튜버들이 이미 검증을 다 하고 있고요.
맛을 봐야지 알지. 아, 아, 그래요? 저 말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갈다가 남으면 bellows가 들어있고요.
아, 네.
이렇게 해서 기본, 다 기본 구성품입니다.
요거는 기본 구성품이에요? 아, 너무 좋네.
제품이 잔량, 회사에서 제시하는 건 영 점 일 그램 언더 잔량.
네. 어, 해보셨어요?
근데 저희가 해보면 영 점 영사 그램, 영 점 영오 그램 나옵니다.
어, 해보셨다니까 또 믿어야지 뭐.
음.
네.
하고 어쨌든 이 제품은 그냥 기본적으로 에스프레소부터 필터까지 다 된다.
아,
입자 조절은 stepless 방식입니다. 그리고 풀러서 안에 속 내부 버 청소 다 되고요.
네.
그리고 dosing cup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dosing 컵 기본 구성품.
이거 딱 자석입니다.
근데,
딱 놓으면은 지, 지가 싹 알아서 갑니다.
네. 오, 나도 한번 해볼래. 여기다 놔도 가요?
어.
오, 오, <laughs> 어, 신기합니다.
뚜껑도 자석입니다.
어, 오, 뚜껑까지.
열리지 말라고요.
아, 네네네.
제품은 이렇게 열 때는 살짝 부드럽게 돌려주면 열리고요.
아, 자석이 위에 있네요.
제품 내부를 보시면 핑거 가드가 다 들어있습니다.
내부 한번 보여줄까요? 근데 날 사이즈는 몇이에요?
삼십팔 밀리미터입니다. Guard.
삼십 번 뭐예요, 이거?
Finger guard 안전.
아, 그럼 이거 뺄 수도 있는 거예요?
혹시라도 다칠 수 있으니까 뺄 수도 있고요.
아, 아, 네네.
불편하시면 빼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네.
아, 이거 안전을 생각했네요.
네.
핑거가 이거 뭔지 궁금했어.
네. 이게 팝콘 현상이 있으니까.
자, conical burr 한번 보실래요?
네.
나름 삼십팔 밀리미터 크진 않네요.
삼십팔 밀리미터 conical bur입니다. 네.
집에서 저속으로 되는 conical bur예요.
저속으로. 가정에서 쓰시기에는 정말 충분합니다.
음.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고 되게 디자인이 예뻐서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대표님 한번 제품 들어보시겠어요?
어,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오, 무겁네요.
네.
생각보다 되게 가벼울 줄 알았거든요?
예, 무게가 굉장히 묵직합니다.
네. 네.
자,
근데 가격 얼마야? 아, 가격이 안 했어.
일단 소비자 가격은 오십구만 원이고요. 이번에 오십구만 원이고요.
소비자 가격 부가세 포함해서 오십구만 원. 네.
자, 이거는 이제 저울입니다.
이건 뭐예요? 아, 저울.
AKU 저울이라고 해서,
AKU. 같은 회사 거네요?
네, 같은 회사입니다.
아, 세트로 사라고?
따로따로 사셔도 됩니다.
네.
굉장히 반응이 빠르고요. 반응 속도가
음, 최대 중, 중량은 어느 정도까지?
일 킬로그램로 일단 되어 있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
예, 그리고 뭐 각종 auto tare mode 등 해서 여러 가지로 다 쓰실 수 있고요.
아, 네.
어, 에스프레소용으로 나왔는데 뭐 요즘 브루잉용으로도 많이 쓰세요.
네. 드, 에, 드립할 때.
네, 쓰실 수 있습니다.
같이 돼요? 초하고?
네, 다, 다, 다 됩니다.
브람하고?
초도 다 됩니다. 네.
아, 그거, 요건 뭐예요?
요거는 이제 패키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네.
저희 제품은 이렇게 나옵니다. 패키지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아, 아, 네네.
그래서 열어보시면 이런 박스에 들어있고요.
음. 네. AKU. 뭐, 아이폰 박스 같네요. 응?
어, 실제로 아이폰 패키징 라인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어쩐지 내가 이게 예리하다니까.
네. 네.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어, 이 커버 같이 주는 거야?
네, 다 같이 주는 겁니다.
와,
그렇게 해서 보호 케이스가 들어있고, 내부를 열어보면 이 안에 저울이 들어있고요.
대박. 응.
그리고 calibration 추가 들어있고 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오, 어,
이게 기본 구성입니다.
야, 좀 있어 보이네요. 이 저울 색깔 이거 흰색, 이거 하나야?
색깔은 흰색, 검정색 두 가지.
커버도 색깔이 두 가지인 거야?
아니, 커버는 다 동일한 검정색입니다.
다 또 동일하고. 아, 얼마예요?
맞죠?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판매 가격은.
어쩐지 좀 이, 가격이 있을 것 같았어.
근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예, 예. 아, 맞아요. 아카이아 저울 뭐 이런 거 뭐 삼십만 원 넘는데, 아, 그거 생각하면은 두 개를 할 수 있는 가격이야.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니, 물론 뭐 더 저렴한 저울도 있지만 퀄리티라든지 이런 걸 다 따져보시면 너무 가격 좋다.
예. 어, 예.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뭐 나중에 이거 더머신 구독자들한테 행사 한번 해주실 거죠?
네, 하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우리 대표님 약속하셨어요. 화이팅!
화이팅!